안녕하세요. 삼십 대 대표 공인중개사 집스커버리 잭두입니다. 오늘은 광운대학교 정문과 우이천 이 대로변에 너무 위치가 좋은, 어, 상가가 신축으로 나와서 제가 리뷰를 왔습니다. 아, 좋은 매물일수록 제가 더 소개해야 된다는 이런 의무감이 있어서 딱 공개를 바로 해버릴게요. 자, 앞에 보이는 요 건물이 이번에 새로 신축된 상가인데요. 일 층은 기존에 있던 편의점이 다시 들어올 예정이고 이 층, 삼 층, 사 층이 아직은 남아 있습니다. 아마 지금 프랜차이즈 업체에서, 어, 계속 저한테 연락도 오고, 어, 또 다른 카페나 이런 사무실 자리로 많이 문의가 오고 있는데, 어, 제가 아주 소개를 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상가는 무조건 위치 아니겠어요? 자리도 너무 좋고, 어, 한번 내부도, 어, 꼼꼼하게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 같은 경우는 뭐 이미 계약된 호실이니까 간단하게만 보여드릴게요. 이 일 층에 편의점이 들어오는 거고요. 자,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이 계단을 통해서 위로 올라가게 되면, 자, 이렇게 내부가 살짝 꺾여진 형태로 나오는데요. 아, 정말 카페하기 너무 좋은 위치 아닌가 싶고, 자, 사, 거의 방향도 이쪽이 남향이고 여기가 동향이라 뭐 상가는 그렇게 채광에 얽매이진 않지만 그래도 햇빛도 아주 잘 들어오는 구조로 되어 있네요. 아주 새 집에, 어, 새 건물의 그런 향기가 아주 잘 나는 것 같습니다. 층고도 높아서 인테리어 하실 때 부담 없이 하실 수 있, 있을 것 같고요. 또 수도와 수도 계량기 그리고 수도관이 한쪽에 구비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신축 건물의 장점은 뭐 하자 같은 것도 정말 별로 안 생기고요. 그리고 손볼 데가 많이 없어서 인테리어 비용이나 그리고 계약 후 내가 장사를 할 때 문제가 훨씬 덜 생기는 그런 장점이 있죠. 그리고 보시면 화장실도 양쪽에 이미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세면대 있고, 그리고 소변대와 아, 여기 보면은 음, 응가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네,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로 이렇게 구분을 해 놓은 것처럼 보입니다.
네, 여기도 이렇게 세면대 한 대와 배변기 한 대가 있고요. 그리고 삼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어떻게 보면 야, 진짜 이 광운대학교에 저도 이런 살짝 어, 뭐랄까 섹시한 어, 스타일의 신축급 이런 상가에 정말 아, 맥주 한 잔 하면 좋을 것 같은 그런 감성, 그리고 차 한 잔 이 우이천을 바라보면서 할 수 있는 그런 감성의 위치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제가 이 동네 주민으로서 하고 있거든요. 자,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평수가 내부만 보면은 지금 한 여섯 평? 아, 여섯 평이 아니라 한 저쪽 공간이랑 이쪽 공간까지 하면은 한 열다섯 평 정도로 보이지 않나 싶고요. 여기도 보면 수도 계량기함과 수도관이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아, 이게 어떻게... 야, 진짜 여기는 카페 자리네요, 카페. 진짜 바깥쪽에 이렇게 테라스도 아주 시원하게 뚫려 있는 모습이 보이고, 야, 또 이 공간에 딱 이거 딱 커피숍 자리예요, 진짜. 커피숍이나 요즘에 나오는 그 성수동에 있는 듯한 감성의 어, 샵을 차릴 수 있는 느낌이 딱 아닐까 싶네요. 이렇게 테라스 공간이 여기 하나, 그리고 반대편에 하나가 있으니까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 층에도 보면 이렇게 화장실이 구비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네, 배변기와 화장실이 있죠. 그리고 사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 층에도 보면 공간이 작지가 않아요. 여기도 테이블 최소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어, 최대 하면 한 일곱 개 정도까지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보통 이런 공간은 이 층부터 사 층까지 모두 쓰시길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을 것 같은데요. 와, 뷰도 너무 좋고, 어, 정말 노출도 잘 돼서 여기는 정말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아, 가격대는요, 지금 이 층이 보증금 삼천에 월세 이백삼십만 원에 부가세 별도고요. 삼 층 같은 경우는 보증금 이천에 월세 백오십만 원 부가세 별도고요. 사 층 같은 경우는 보증금 이천에 월세 백만 원, 부가세 별도입니다. 주차는 세 대 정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 나머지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문의 주시고요. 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